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역시 청정하고요. 베스트와 워스트 모두 좋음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맛비는 낮까지 이어지다 잠시 주춤하겠지만 전남과 경남은 오후부터 저녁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은 무덥겠습니다. 특히 남부의 경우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고 체감더위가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를 수 있겠습니다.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고 비로 인한 세정 효과까지 더해지기 때문인데요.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비 소식이 잦아 습도가 높은 날이 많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